자, 아인슈타이늄 함께 좀 보겠습니다. 현재 가격 506원인데요. 아인슈타인의 1차 지지대는 430원 라인입니다. 그죠? 그리고 가장 강력한 지지대는 100일선과 이렇게 이 지지대가 맞붙어 있는 <clears throat> 한 330원에서 360원 라인 2차 강력한 지지대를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조하시고요. 지금 만약에 내가 아인슈타인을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약 430원에서 한 440원 오면은 그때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한번 수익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고점에서 물리셨다 그러면 아인슈타인이 지금 50일 이평선 위에서 뭔가 하려고 하니까 긍정적이죠. 그죠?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이제 어제 466원 아래로만 안 내려가면 얘가 그 위에서 뭔가 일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지금 이제 반등을 하게 되면 1차적으로 갈 수 있는 라인이 지금 보자 한 5, 5, 5, 5 여기네요. 한 580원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신 분들은 580원 근처에 오면 한 25% 정도 덜어내십시오. 그래서 그 현금을 가지고 다시 조정받을 때 저 아래 가격에서 매수하셔가지고 평균 단가를 낮춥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휴대폰이나 요걸 잘 다루시는 분들은 500 한 80원 정도의 알람 설정해 놓으시고 조금 더 힘쓰면 여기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죠? 한 630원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630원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최고 고점에서 한 25% 정도 물량 덜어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인슈타인은 어찌됐든 한 730원은 돌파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조금 더 이 고점까지 한번 다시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대부분의 김치코인들이 100일선까지 이탈을 하고 100일선 근처에 있는 것들도 꽤나 있습니다만은 아인슈타인이면 2, 3일 전에 이렇게 반등을 줬기 때문에 그래도 그래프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2, 3일 전에 두 번 정도 반등을 줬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이 당장은 아니어도 다음 주 초 중반 정도에 또 한번 반등 올 수 있으니까 아인슈타인 가진 분들은 반등할 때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제 기회를 이렇게 자주 안 주잖아요. 이제 상승장으로 돌아선 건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아인슈타인도 어떤 종목보다도 좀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그래프 모양이니까 항상 지켜보시고, 자주 못 보시는 분들은 예약매도 자기가 팔고 싶은데 제가 봤을 때는 한 580원 정도의 예약매도 25% 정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은 우리 회원님들 코인 슈팅에 강력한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